I wanna be a jumping sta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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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조금 틀어졌는데요. 스파이크 다시 받아요. 황민경 받고 올라갑니다. 스파이크.
네.
그러니까 고예림, 황민경이 이렇게 공격을 하고 있다는 걸 보여줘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 전까지 워낙에 센터를 활용을 많이 했던 현대건설이기 때문에 오늘은 이 센터진들을 좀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또 정지훈 선수의 성공률.
수비가 됐어요. 이소영의 2단 연결, 강소휘 살려냈습니다. 김주아 받고 퀵오픈,
아하! 아, 러츠 선수가 너무 양유진 선수만 보고 있었어요.
그리고 2단 연결 러츠 수비 좋았습니다. 오픈! 고예림!
네. 지금은 굉장히 강한 공격이 들어왔고요.
예. 그러니까 앞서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중앙의 공격이 좋긴 한데 고예림, 황민경 이 레프트 선수들도 나도 공격하고 있다라는 걸 계속 보여줘야 돼요.
그렇죠. 지금 고예림 선수가 옆에 양유진 선수가 계속 붙어서 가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공격
김다인 퀵오픈!
좋아요. 네.
지난해 컵대회 라이징 스타 김다인의 토스, MVP 고예림의 스파이크.
<laughs> 네. 그러니까 두 선수의 호흡은 굉장히 깔끔했습니다.
그러네요. 네. 그러니까 확실히 사이드로 뻗는 토스가 김다인 괜찮아요.
네.
네.
그러니까 컨디션이 좋을 때는 코트가 굉장히 넓게 보이거든요.
네, 그렇죠. 그러나 코트 사이즈는 똑같아요.
네.
네.
<laughs>
17대 10. 리시브가 튀어요. 서브 득점.
아하. 네.
고 한수진의 연결. 러츠. 자, 일단 넘깁니다.